이제는 남해를 떠나고 싶다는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먼 길을 돌아 다시 남해에 왔지만 저는 현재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단식원이라는 아이템으로 많은 사람들을 남해로 찾아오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에 모실 분은요, 꿈을 쫓아서 남해를 떠나 대도시로 갔다가 다시 남해로 돌아와서 새로운 꿈을 찾은 분입니다. 이분은 왜 다시 남해로 돌아왔고 또 사람들이 떠나는 남해를 어떻게 찾아오는 남해로 만들었을까요? 남해 들꽃 효소마을의 박지현 실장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단식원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다이어트를 위해 며칠 동안 사람을 굶기고 소금물을 2리터 마시는 곳? 대부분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실제로 나는 굶어서 살을 빼겠다 이런 생각으로 단식원을 찾으셨다가 오히려 건강을 망쳐서 2, 3일 만에 퇴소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물론 단식이라는 이름에 맞게 정말 아무것도 주지 않는 그런 극단적인 단식원도 있지만 이런 단식원도 있습니다. 짜잔! <laughs> 직접 재배한 채소로 건강한 생채식과 주스를 제공하는 배가 고프지 않는 단식원. 다이어트도 중요하지만 먼저 망가진 몸을 고치고 건강을 되찾는 단식원. 저는 단식원의 편견을 깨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남해 들꽃효소 마을 뉴라이프 단식원 실장 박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들꽃효소 마을은 죽방렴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꽃밭등이라는 산 위에 있는데요. 바로 저희 아버지가 대표로 계신 회사입니다. 들꽃효소 마을에서는 건강을 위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단식원은 그 여러 프로그램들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단식원을 하는 제가 왜 이 강연에 나오게 됐는지 좀 의아해 하신가요? <laughs> 오늘 모인 강연자분들 모두 남해를 떠나는 곳에서 다시 찾아오는 그런 변화시킨 분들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도 단식원을 통해서 사람들이 찾아오는 남해, 머물며 정착하는 남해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연모라는 드라마를 알고 계신가요? 우리나라 드라마 최초로 국제 에미상을 받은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의 실제 촬영 감독님도 작품이 끝나셨다고 저희 단식원에 오셨고요. 유명한 회사 대표님들과 여러 많은 작가님들도 기업가분들도 많이 오셨습니다. 캐나다, 태국, 뉴욕 같은 해외에서도 저희를 찾아 남해로 오십니다. 저희 단식원은 안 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오는 사람은 없다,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정도로 재방문율이 높고 타지에서 찾아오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또 저희 단식원에 오셨다가 한 10일 정도만 있다가 본인 집으로 갈게요 이렇게 하셨는데 한 달이 지나도 집에를 안 가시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저희 원장님과 얘기를 하셔가지고 일주일 동안 집을 알아보시고 남해로 그냥 바로 정착을 해버리셨더라고요. 말 그대로 귀촌을 하신 거죠. 그렇게 저는 남해의 지방 방위대가 돼서 사람들에게 남해를 널리 알리고 또 사랑하게 만드는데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저도 다른 청년분들과 다름없이 남해를 떠나고 싶었던 청년 중 하나였습니다. 아까 저기 남해대학교 <laughs> 총장님 <laughs> 나오셨는데 저도 남해대학교 호텔 조리학과를 나왔습니다. 저도 한때는 흑백 요리사 최연속 셰프님처럼 <laughs> 유명한 셰프가 되고 싶었는데요. 하지만 아버지는 저에게 단식원을 맡아주시길 바라셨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데요. 저희 아버지는 들꽃효소마을을 운영하시기 전에 건설회사를 오랫동안 운영을 하셨습니다. 그 회사를 운영하시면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으셨고 그것으로 인해서 공황장애와 우울증과 불면증으로 10년 동안 어떠한 병원 약과 어떠한 방법으로도 치료가 되지 않으셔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셨는데요. 그 공황장애를 낫게 해준 것이 바로 단식과 생채식, 자연식이었습니다. 저도 아버지와 살다 보니까 단식이나 생채식 이런 건강식의 반 전문가가 되었는데요. 여러분, 육식 동물의 이빨과 사람의 치아 구조가 다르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육식 동물은 송곳니가 두 개 이렇게 갈고리 모양으로 발달되어 있죠. 이러면 고기를 뜯을 때 아주 유리하게 되는데요. 사람은 송곳니 대신에 어금니가 발달돼 있어서 음식물을 맷돌처럼 잘 갈고 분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곡식이나 채소를 소화하기에 유리한 구조인데 그 말은 곧 사람은 생채식, 자연식을 먹어야 사람답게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버지는 생채식과 단식과 자연식으로 공황장애를 극복을 하셨고요. 건설업을 단번에 정리를 하셨고 들꽃 효소마을을 설립을 하셨습니다. 이러한 사연 때문에 아버지는 사업을 넘어서서 본인의 그런 사명감으로 단식원을 운영을 하셨고 호텔 조리학과를 나온 제가 단식원을 맡아주시길 바라셨던 거죠.
그런데 저는 어땠을까요? 잘 했을까요? 잔소리꾼인 아버지 밑에서 저의 청춘을 보내고 싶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졸업하자마자 남해를 떠나서 서울의 한 호텔의 주방에 들어갔는데요. 그곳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 힘들었습니다. 체력도 좋지도 않았고 또 지문이 찍히지 않을 정도로 심해진 습진과 약해진 손목으로 실수가 굉장히 많이 잦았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큰 사고를 치게 됐는데요. 음식을 다 담아서 그릇을 들고 열심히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그것을 들고 가다가 그대로 바로 엎어버린 거죠. 제가 너무 놀래서 정말 안 되겠다, 나는 요리를 할 수 없는 사람이구나 그러면서 남해를 도망치듯이 그냥 와버렸어요. 그렇게 저는 어쩔 수 없이 단식원의 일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이런 단식원이라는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해서 늘 불평과 불만의 부정적인 생각으로 굉장히 많이 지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단식원의 일은 제 삶의 많은 부분을 변화시켰습니다. 일단 한때 셰프를 꿈꿨던 사람으로서 생채식도 아주 맛있고 건강하고 누구나 잘 즐겁게 식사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는 것이 저의 꿈이 된 것인데요. 호텔 조리학과를 다닐 때 사찰 음식을 배운 적이 있어요. 그때 배운 노하우를 총집합해서 맛있는 생채식을 만드니까 단식하러 온 사람들도 점점 좋아하고 즐기기 시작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희 단식원을 다녀가시고 덕분에 정말 많이 힐링했다, 너무 휴식했다, 너무 좋았다, 남해라는 곳을 처음 왔는데 들꽃효소마을 때문에 정말 마음이 많이 열린다 라고 말씀도 해주셨고요. 캐나다에 계신 분이 저에게 미스박이라고 부르셨어요. 그래서 미스박 이렇게 해서 영어로 막 써주시고 마지막에 thank you 하고 봉투를 이렇게 담아주셨는데 그 봉투에는 30만 원 상당의 돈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고 너무 잘 지내다 간다면서 종종 저에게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다는 그런 표현을 받으니까 사람들한테 반대로 제가 더 힐링을 받고 있더라고요. 그때부터 저는 아버지의 일을 돕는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건 정말 내 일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먼저 저는 단식원 고객님들에게 항상 피드백을 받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제가 MBTI가 E가 4개입니다. 소통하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전혀 없었고요. 이런 저의 성격 덕분인지 손님들의 피드백을 바로바로 반영을 해서 개선해 나가는 것을 꽤나 잘하더라고요. 만약 현미밥과 채소가 소화가 안 된다고 하시면 흰쌀밥이나 여러 가지 야채, 찐야채로 바꿔드리기도 하고요. 사람들이 오셔서 채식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다면 서서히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이렇게 손님의 건강 상태나 취향을 기억해서 맞춤형 식단을 내놓고 있습니다.
또 이런 분도 계세요. 저희는 이제 타지에서 단식원을 많이 찾아오신다고 하셨잖아요. 그 단식원에 계시다 보면 사실 정말 갑갑해요. 하루 일과가 빽빽하긴 하지만 그 생활이 굉장히 지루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남해 여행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으실 거잖아요. 근데 원래 다른 단식원은 외출이 잘 안 됩니다. 왜냐? 밖에 나가서 다른 음식을 먹을 수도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그것을 방지하고자 나가시는 분들께 미리 여쭤보고 생채식 도시락이나 주스를 도시락을 싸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셨고, 도시락은 이제 남해 여행을 하시고 걷는 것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활동량을 생각해서 좀 더 양을 가득해 두둑히 담아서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마냥 굶는 대신에 저희처럼 건강한 식단을 운영하는 단식원은 정말 꽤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유독 잘 되는 이유는 남해의 덕을 많이 본 것 같은데요. 남해는 정말 따뜻하고 공장, 굴뚝이 없는 청정한 지역이고 도시락을 들고 나가도 그냥 바다가 보이고 산이 보이기 때문에 경치만 봐도 힐링이 된다고 하셨거든요. 저는 남해에서 단식원을 하면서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저희 단식원과 남해를 널리 널리 알려야겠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최근에는 단식원을 관리하고 남는 시간에 SNS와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남해 청년문화센터 바라에서 배웠던 영상과 마케팅 수업 덕분에 부족하지만 이렇게 홍보 채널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저희 아버지가 출연하셨어요. 예, 조회수 정말 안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생각을 바꿨어요. 어떻게 하면 조회수를 올릴 수 있을까? 바로 제가 출연하기로 했습니다. 딱 봐도 제가 출연한 게 더 낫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힐링유점이에요.
<laughs> 저는 단식원 홍보도 중요하지만 생채식과 건강식, 단식을 알리기 위해서 다양한 활동도 하고 있는데요. 저의 목표는 최대한 많은 사람들에게 저희만의 건강한 식단을 공유하고 모두가 건강해진다는 그런 개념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활발한 활동으로 생채식과 들꽃효소마을 단식원을 널리 널리 알릴 거고요. 더불어 청년들이 떠나는 남해를 건강을 찾아 돌아오는 남해로 만들기 위해 노력을 할 것입니다. 이제는 남해를 떠나고 싶다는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먼 길을 돌아 다시 남해에 왔지만 저는 현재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단식원이라는 아이템으로 많은 사람들을 남해로 찾아오게 만들고 있습니다. 요즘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있는데요. 뭐가 됐든 행복하면 됐지. 뭐가 됐든 함께라면 됐지. 이 노래 가사처럼 행복하고 혼자가 아닌 함께하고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자신만의 아이템으로 여러분의 길을 그려나가길 응원하겠습니다. 다 같이 외쳐볼까요? 나는 행복하다!
나는 할 수 있다! 지금까지 들꽃효소마을 단식원 실장 박지현이었습니다.
응원 메시지 보내주신 분이 계셔서 이분 메시지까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덕분에 행복하다는 걸 확인해 봅니다. 남해 대학교를 다니고 계신다고 선배님 응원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러면 이렇게 응원 메시지도 보내주셨는데 생채식하고 가장 좋았던 것이 어떤 것인지만 마지막으로.
일단 저의 피부와 날씬한 몸매 추천드립니다. <laughs>